지난 영상에서 세상에서 가장 긴 단어 읽기에 도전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실패했죠. 다시 이 도전을 하면 열 시간 넘게 다시 그걸 반복해야 됐기 때문에 그래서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나 대신 그걸 읽어줄 로봇을 만들면 되지 않을까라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긴 단어를 스마트하게 읽는 법, 바로 프로그래머가 되어보는 도전, 이제 시작합니다. 사실 저는 프로그래밍을 배워본 적이 있습니다. 딱 한 번 프로그래밍 강의를 들은 적이 있는데 B였나? B뿔이었나? 꽤나 많은 시간이 몇 년이 지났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 지식이 없는 아주 순수한 머리이기 때문에 우선 전략부터 짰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알고리즘은 단순합니다. 첫 번째로 어, 텍스트 파일을 컴퓨터가 읽을 수 있는지 먼저 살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 단계는 컴퓨터가 텍스트를 읽고 그 다음에 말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볼 겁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스피커로 어, 소리를 낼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삼 단계, 이 일, 일 단계, 이 단계를 다 통과하게 되면 어, 세상에서 가장 긴 단어를 홍 봇이 읽을 수 있는지 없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컴퓨터에서 명령을 내리려면 언어를 배워야 하기 때문에 컴퓨터 언어의 다양한 것들 중에서 그나마 학교에서 들어본 파이썬이라는 언어를 이용해서 프로그래밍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파이썬을 다운받고 파이썬의 기본적인 내용들을 알아봤어요. 어, 그래서 이제 대충 검색을 끝냈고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텍스트 파일을 파이썬의 결과창에 띄워보는 시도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어? 하라는 대로 했는데 왜 안 되지? 다시. 아니 이거 진짜 쉬운 건데 쉬운 거 아닌가? 딱 세 줄 썼는데 세 줄도 안 되는. 바로 첫 실행부터 막혀서 멘붕에 빠졌지만 마음을 다잡고 다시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물 한잔하고 다시 각오를 다져서 시작해보기로 했어요. 오케이, 됐다. 웃기게도 쉼표, 즉 콤마 하나를 안 썼다고 작동이 안 돼요. 그래서 콤마만 써주고 작동하면 과연 될지? 나이스. 도전자홍 프로그래밍을 해보자. 구독과 좋아요. 어 그러면 이제 텍스트에 있는 파일을 읽어오는 과정 일 단계를 통과했으니까 긴 단어까지도 어, 읽을 수 있는지 한번 시도해 볼게요.
Isoleucine, isoleucine. 오케이, 마지막 단어 isoleucine 일 단계는 완료. 그래서 이번에는 텍스트 파일을 홍봇이, 그러니까 스피커로 읽을 수 있을지 한번 이 단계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Text Speech 모듈을 이용해서 글자를 말 그대로 말하기로 바로 바꿔주는 시스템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모듈을 사용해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전자홍의 로봇 홍보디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Counting star 밤하늘의 pearl better than 루이비통.
Yes! 그래서 이제 대망의 마지막 단계가 남았는데 어, 이 모든 단어를 읽을 수 있는지 한번 시도해 볼게요. 어, 그래서 일단 이 단계에서는 어, 텍스트 파일을 읽어온 게 아니라 파이썬 창에다가 직접 입력한 거라서 텍스트 파일을 읽어서 잘 할 수 있을까? 일단 해볼게요. Let's go! 안녕하세요, 자홍입니다. 이번 도전은 세상에서 가장 긴 단어를 읽는 로봇을 만들어서 그 가장 긴 단어 대신 읽게 하기.
Methionyl threonyl threonyl glutaminyl alanyl prolyl threonyl phenyl alanyl threonyl glutaminyl prol. T Y L glycyl arginyl alanyl glycyl prolyl threonyl phenyl alanyl phenyl alanyl glutamyl alanyl histidyl isoleucyl.
그래서 이번에는 프로그래밍에 도전해봤습니다. 어, 약 두 시간 만에 제가 저번 영상인 다섯 시간 동안 영어 읽기에서 사실 실패했던 도전을 어떻게 하면 또 다시 성공할 수 있을까 하다가 다시 읽는 거는 너무 무리인 것 같아서 이렇게 아이디어를 한번 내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공대를 나와서 진짜 옛날에 파이썬 강의를 한번 들었었는데 이렇게 쉽게 만들 줄은 진짜 생각도 못했고 프로, 프로그래밍이 좀 재밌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도 프로그래밍을 또 한번 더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프로그래머홍 어, 도전은 성공했고 어, 도전자홍은 여러 가지 도전을 하는 채널입니다. 재밌는 도전 또는 특, 특이한 도전, 다음 도전에서 뵙겠습니다. Let's go!